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확한 중국어 발음을 위한 발음 특별 훈련입니다. 우리 이번 시간은 같이 헷갈리기 쉬운 발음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르 그리고 르, 르는 혀를 뒤로 말아서 올려서 하는 발음이에요. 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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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르. 발음은 혀 끝을 이 뒤에, 윗니 뒤에 붙였다가 떼면서 내는 소리예요. 르, 르. 좀 더 편하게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. 즈, 즈, 츠, 치, 스, 시, 즈, 츠, 스. 왼쪽에 있는 발음은 이를 이렇게 물고 즈, 츠, 스. 이 사이로 바람이 새어나오는 걸 느끼면서 약간의 진동을 주면서 내는 소리예요. 반면 즈, 치, 시의 경우 혀를 뒤로 말아서 위로 말아 올려서 내는 소리입니다. 즈, 즈, 츠, 치, 스, 시. 四是四，十是十，四是四，十是十。 우 그리고 유. 우는 입을 동그랗게 말아서 우 이대로 편하게 내주는 소리예요. 유는 우 이 입모양을 유지한 채로 이 발음을 내면서 내는 소리입니다. 유, 유. 좀 더 입술 양옆 근육을 많이 쓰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우, 유, 즈, 지, 스, 시.
즈, 스. 왼쪽에 있는 발음의 경우 이가 으 발음을 냅니다. 그래서 즈, 스 이렇게 으 발음을 내주셔야 되고요. 오른쪽에 있는 지, 시의 경우 이 발음을 그대로 내요. 지, 시. 헷갈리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.
9月九，九个酒迷，喝醉酒，9月九，九个酒迷，喝醉酒。